원도심, 구도심을 어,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도시재생사업을 위해서 어, 구성된 팀이고, 주민들 간의 화합이 잘 되고 서로 소통을 많이 해왔고, 어, 동네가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 좀 아름답게 변해가는 모습이 보면은 정말 가슴이 뿌듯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앞으로 어, 우리 동네가 아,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아, 추억과 정서와 낭만과 여유가 있는 그런 아름다운 동네로 만들어 갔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참새방앗간은 무계마을에 있는 학부모로 구성된 마을교육 공동체고요. 마을에서 아이들과 어르신들이 토요일마다 영화를 보고 있는데요. 거기서 어른들이 아이들과 만나는 시간을 통해서 외로움이 덜어졌다고 하셨을 때 울컥하고 감동했고, 우리 아이들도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면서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더 많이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참새방앗간은 아이와 함께 만드는 무계라는 철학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이와 어른이 만나는 시간과 그리고 함께하는 문화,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함께하는 나눔을 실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른들과 아이들이 행복한 공동체로 성장하는 것이 저희가 바라는 바입니다.
네, 저희 회원연가 협동조합은 김해 장군차와 산딸기에서 유래한 토종 유산균을 통해 치즈와 발효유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치즈 체험관을 찾아주신 체험객분이 어, 치즈를 늘리고 맛보면서 이런 치즈는 세상에서 처음 먹어봤다라고 소감을 이야기해 주셨을 때 어, 이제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는데 정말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들이라든지 지역 특화 사업을 통해 가지고 어, 치즈 교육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사회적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해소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역 내 돌봄이 필요한 가구를 발굴하고 그들을 돕고 있는 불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반려콩나물을 키우시는 어르신들이 저희들이 찾아뵙고 안부 인사를 드렸을 때 너무 행복해 하시는 모습이 참 기억에 남, 남습니다. 네, 말뿐만 아니라 정말 함께 가는 것, 그리고 함께 정을 나누는 게 우리가 가야 할 방향, 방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장유 무계 지역에서 여성과 환경을 중심에 두고 활동하고 있는 마미음 협동조합이라고 합니다. 사실 줍깅이라고 하는 활동이 주민들이 함께 나오기가 힘든 자리인데 많이 모여서 즐겨주셔서 행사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보람된 순간이었습니다. 마미음 협동조합은 기후위기를 위한 지속가능한 내일을 위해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계속된 환경교육, 그 다음에 업사이클링 제품 개발 등을 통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온 마을이 함께 환경 살리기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민가 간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진영읍 이장협의회입니다. 진영읍 팔십사 명 이장님들과 함께 같이 할 수 있었던 점이 참 좋았습니다. 또 어, 주거환경이 불편한 이웃들에게 주거환경 개선으로 도움을 줄 수 있었던 점이 어, 보람을 느낍니다. 앞으로 진영이장협의회와 주민들 간에 서로 협력해서 진영 발전을 위해 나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저희 삼안동 자원봉사 캠프는 김해시 자원봉사센터 소속으로 삼안동 주민들이 자원봉사를 즐겁게 참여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준 단체입니다. 저희들이 자원봉사 주체가 저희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다양한 계층이 오셔서 우리 삼안동을 좀 더 살기 좋은 음, 동네로 만들기 위한 아이디어가 정말 다양했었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는 그런 다짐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저희 캠프는 봉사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실은. 근데 움직이는 활동만 가지고가 아니고요. 마인드를, 좋은 시민의식을 좀 고취시킬 수 있는 활동을 앞으로 계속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시민의식이 올라가야만 저희 삼안동도 고급지게 발전을 할 것 같아요. 그 일을 하고자 합니다.
어서와 찬새네 골, 구도심의 노년 세대와 신도시의 젊은 세대가 문화를 어울리는 단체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 방치되었던 우물이 새로운 모습으로 바꾸어진 모습에 주민들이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마을에 방문을 하시는 분들에게 힐링이 되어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마을은 주민들과 방문객들이 어울림을 마당을 만들어주는 문화가 살아있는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영에 쓰레기를 줍고 그 쓰레기를 줍는 걸음을 모아서 독거노인에게 기부 활동하고 있는 진영의 봉사단체 하나래입니다. 네, 매년 저희가 나무 옷 입히기 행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나무 옷도 뜨고 청소도 하면서 이 행사가 너무 좋아서 다른 곳에 이사를 가면서도 여기까지 와서 그 행사에 참석하는 아이가 기억이 납니다. 네, 환경을 생각하는 봉사단체이기 때문에 미래의 주인공인 아이들에게 이 환경을 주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불암동의 사진을 찍어 불암동의 모습을 홍보하고 있는 작은 도서관 팀입니다. 불암동을 알리기 위해 사진 전시를 했는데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불암동을 이렇게 소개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불암동이 좀 더 활력이 넘치고 젊은 인구들이 유입되어서 좀 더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봉황대 협동조합
회원연가
마미음 협동조합
삼안동 자원봉사 캠프
무계마을 교육공동체 참새방앗간
불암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진영읍 이장협의회
어서와 찬새네 골,
불암동 작은 도서관
하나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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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